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십팔일 KB국민은행 뉴스입니다. 며칠 후면 KB국민은행이 창립 열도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지난 십 년간 고객 여러분이 보내주신 신뢰와 성원에 보답할 수 있도록 더 나은 명품 서비스로 다가가겠습니다. 오늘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KB국민은행이 영국 소재의 세계적인 custody 전문지인 글로벌 커스터디언즈가 실시한 이천십일 년 custody 서비스 조사에서 국내 일 위 수탁은행에 선정됐습니다. 글로벌 커스터디언즈 서비스 조사는 천구백구십 년부터 실시해온 것으로 글로벌 금융기관과 외국계 기관 투자자 등이 수탁은행을 선정할 때 참고하는 객관적 자료로 사용됩니다. KB국민은행은 이번 조사에서 외국계 은행을 포함한 국내 수탁은행 중 일 위에 올라 육 년 연속 최고 등급을 획득했습니다. KB국민은행은 지난 삼월에도 아시안 인베스터즈가 주최한 이천십일 아시안 인베스터 코리아 어워즈에서 최우수 국내 custody 은행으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KB국민은행 베트남 하노이 사무소가 지난 이십일일 개소했습니다. 하노이 사무소 개소는 지난 유월 호치민 지점이 개점한 지 사 개월 만에 이루어진 것으로 KB국민은행은 더욱 활발한 베트남 내 금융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KB국민은행은 이번 하노이 사무소 개소를 통해 앞으로도 사업성 높은 지역을 중심으로 지점을 설립하고 장기적으로는 베트남 현지 법인을 설립하는 등 다각적인 방법으로 베트남 내 영업 기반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제사십팔 회 저축의 날 기념행사가 지난 이십오일 전국은행연합회에서 열렸습니다. KB국민은행 저축 미담 유공 고객 네 명이 정부 포상을 받게 된 가운데 이날 행사에는 KB국민은행 고객인 연예인 이승기 씨가 참석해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 또한 이번 주에는 저축우수 유공 고객 총 칠십 명을 대상으로 은행장 감사패와 기념품을 증정하는 은행장 포상이 진행됐습니다. 락스타와 함께하는 해설이 있는 가을음악회가 락스타존 다섯 곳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음악회는 락스타존을 통한 은행과 문화의 만남을 홍보하고 대학생 고객과 보다 친밀한 관계를 이어가기 위해 열립니다. 공연은 이번 주 영남대 천마존, 락스타 안서동존, 숙명 눈꽃존 세 곳에서 열렸고 다음 달 일 일과 팔 일 수원대 천마존과 전북대 건지존에서 각각 열릴 예정입니다.
KB국민은행이 세계적인 금융 전문지가 실시하는 이천십일 년 custody 서비스 조사에서 육 년 연속 최고 등급을 받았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이로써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가 인정한 국내 일 위의 수탁은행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KB국민은행은 앞으로도 고객 여러분이 믿고 함께할 수 있는 든든한 동반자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KB국민은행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